대한민국 방울소리 대방소의 화령보살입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혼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어떤 남자와 살면 꼭 이혼하게 될까요? 첫 번째는 돈 안 벌어다 주는 남자입니다. 평생을 살면서 돈 한 푼 벌어다 주지 않고 여자를 의지하고 사는 남자지요. 그런데 이런 남자들이 제일 잘하는 거는 또 딱 한 가지 있습니다. 큰 소리 치는 건 제일 잘합니다. 두 번째는 노름하는 남자입니다. 가진 재산을 다 날려버리고 노숙자가 되더라도 이런 습관은, 이 노름하는 습관은 버릴 수가 없습니다. 세 번째로 거짓말하는 남자입니다. 인생 자체가 다 거짓말이지요. 결혼 전부터 지금까지 거짓말을 하고 계신다면 다시 한번 결혼 생활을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위와 같은 남자들은 정성을 들이고 굿을 해도 효과를 볼 수 없습니다. 본인들의 인성 자체가 잘못된 습관이지 신령님이 조상님이 도와서 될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. 또한 위와 같은 남성분들과 교제를 하고 계신다면 먼 미래를 생각하셔서 다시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. 대방소의 화령보살은 항상 늘 여러분들 편입니다. 감사합니다. 항상 행복하세요.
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